안녕하세요 여러분, 백패킹 몬스터 채널에 오늘도 방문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다룰 주제는 다름 아닌 풋프린트에 대해서입니다. 텐트를 구입하면 당연히 풋프린트가 있어야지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아니면 풋프린트 이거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풋프린트 가격도 굉장히 비싼데. 여러분, 보통 쇼핑몰에 보면 본인이 쓰는 모델명을 쓰고 뒤에 풋프린트라고 적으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풋프린트의 가격이 나옵니다. 어, 굉장히 사악하죠. 저도 처음에 텐트를 구입할 때마다 풋프린트는 당연히 구입을 해야 되는 줄 알고 그 모델에 대한 정품 풋프린트를 비싸더라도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엠에스알 텐트 같은 경우에는 메가아웃도어 브랜드의 풋프린트 또한 같이 구입을 했어요. 근데 보시다시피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몬스터 네가 하려는 얘기가 뭐야? 라고 물으실 텐데 결론부터 말씀해드리고 본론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좀 이상하죠? <laughs> 일단 저는 풋프린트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미 항공우주국 나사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나는 이거 평생 쓸 거야, 너도 하니까 나도 할 거야 라는 심리가 반영이 돼서 당연히 텐트를 사면 풋프린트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심리를 이용해서 텐트 회사들은 풋프린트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경험에서 나오는 지극히 주관적인 이야기이기 때문에 무조건 제 말이 맞다 맹신하실 필요도 없으시고요. 네 말이 틀리다 라고 비난하실 필요도 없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경험을 해보고 말씀을 해드리는 거니까요. 자, 여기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풋프린트 왜 사용하세요? 첫 번째, 바닥에서 물이 셀 수도 있잖아요. 두 번째, 텐트 밑에가 찢어질 수 있잖아요. 세 번째, 풋프린트는 당연히 텐트랑 한 몸 아닌가요? 등등 많은 생각으로 풋프린트에 구입을 하시거나 아니면 고민 중에 계실 거예요. 첫 번째, 비가 샌다? 아니면 바닥에서 물이 샌다? 음? 거의 그럴 일 없습니다. 아니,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그럴 일 없다라고 저는 장담하고 싶습니다. 일단 제가 백패킹을 갈 때마다 굉장히 많은 양의 폭우도 내렸었고 그리고 호우주의보도 내렸었는데요. 이너 텐트로 자고 있는데 물이 범람한 적은 당연히 없고 바닥에서 물이 올라와서 텐트 실내가 젖은 적도 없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내수압이라는 부분을 보고 들어가야 되는데, 내수압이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내수압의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내수압의 지표에서는 보통 제조사에서는 몇 미리, 몇 미리, 몇 미리 그런 식으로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미리에 대한 개념이 뭘까요? 이 미리는 원단의 두께를 의미를 하는 게 아니에요. 직접적으로 물이 원단을 눌러서 뚫고 지나가는 압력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제조사에서 텐트의 방수력을 테스트를 할 때는요, 텐트의 원단 뒷면으로 세 방울의 물이 통과를 할 때 수압을 가르칩니다. 쉽게 오백 밀리미터라고 하면은 가랑비, 그리고 천 밀리미터라고 하면 보통 비, 그리고 천오백 밀리미터라고 하면 폭우를 의미를 하죠. 쉽게 말해서 이천 밀리미터라고 하면은 원단 위에서 이 미터의 물기둥이 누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보통 여러분들 텐트의 스펙을 보시면은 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천에서 천오백이 기본적으로 넘어가고요. 그리고 이너 텐트의 바닥 같은 경우에는 이천오백에서 삼천 밀리미터가 넘어갑니다. 자, 여기서 잠깐 텐트에 플라이를 설치를 했어요. 비가 굉장히 많이 올 때 그 텐트로 물이 샌다라고 하면은 그게 텐트의 역할을 할까요? 기본적으로 천에서 천오백 정도만 돼도 어떠한 비가 와도 텐트 위쪽으로 물이 새지 않습니다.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 우산 쓰고 다닐 때 우산 안쪽으로 빗물 들어오지 않죠. 뭐 워낙 오래된 우산이라 방수력이 떨어졌다면은 어쩔 수 없겠지만 말이에요. 그런데 이너 텐트의 바닥 같은 경우에는 플라이의 거의 두 배에 육박할 정도의 방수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이천오백에서 삼천이 넘는다는 거죠. 이 말은 즉슨 비가 엄청 많이 온다, 그리고 바닥에서 습기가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그 바닥의 방수력을 뚫을 수 있을 정도는 아닐 겁니다. 실질적으로 저는 비가 굉장히 많이 올 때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면서 바닥을 만져봤을 때 촉촉한 경우는 한 번도 느끼지 못했으니까요. 자, 그런데 여기에다가 풋프린트를 깐다. 뭐 좋겠죠, 당연히. 안 까는 것보다는 분명히 깔면 좋겠지만 이거를 깔아야만 비가 들이세지 않는다 라는 거는 아니라는 거죠. 거기다가 무게도 오백 그램에서 거의 천 그램 이상 나가는 풋프린트들도 있어요. 이거 하나면 오백 밀리리터 생수 하나, 그리고 천 밀리리터면은 뭐 물 일 리터짜리 한 통, 뭐 그 정도의 무게를 차지를 하는데, 거기에다가 몇만 원에서 십만 원이 넘는 돈을 주면서 풋프린트를 꼭 구입할 필요가 있겠냔 말이죠. 자, 저는 이 풋프린트 별로 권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바닥이 닳으면 어떻게 해요? 바닥 지저분해지면 어떻게 하죠? 바닥이 찢어지면 어떻게 해요? 라는 고민에 풋프린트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뭐 저만 해도 제 텐트 오래 쓰고 싶고 텐트 깔끔하게 쓰고 싶어서 풋프린트를 사기도 했고요. 하지만 저는 풋프린트를 거의 가지고 다니지 않아요.
뭐 거의라고 하기보다는 저는 풋프린트를 가지고 다니지 않아요. 사놓고 그냥 집에 쟁여놨죠. 여러분들도 이런 소비를 막으시라고 제가 이 영상을 찍는 거기도 하고요. 자, 여러분들 풋프린트를 사용해서 바닥이 닳을까 걱정하시는 분들한테 텐트 한번 여기다 피칭해봐 라고 하면은 그분들 텐트 막 칠 것 같아요. 그렇게 조심성 있으신 분들은 바닥에 뭐 뾰족하게 튀어나온 게 없나, 바닥에 뭐 텐트 손상 갈 만한 게 없나, 그렇게 꼼꼼히 보시고 텐트를 까실 거예요. 그런 분들한테 풋프린트가 필요하겠냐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풋프린트 여유가 있어서 나는 꼭 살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 사셔도 사용하실 때에는 뭐 나쁜 점은 없겠죠. 하지만 그닥 좋은 점이 있을까요? 그 돈을 투자를 해서, 그 무게를 투자를 해서. 사실 백패킹 가면 배낭의 무게, 뭐 담을 때야 백 그램, 오백 그램, 뭐 수치 뭐 이렇게 들어봐야 뭐 무게 느껴지지도 않죠. 근데 그게 쌓이고 쌓이면 배낭이 진짜 무거워져요. 거기에서 오백 밀리리터 생수 한 통 먹고 나면 배낭이 그렇게 또 가벼워집니다. 이게 사람 느낌이라는 게 신기해요. <laughs> 자, 어떻게 풋프린트를 구매할까 구매하지 말까 걱정하시던 분들, 고민하시던 분들, 고민 해결 좀 되셨나요? <laughs> 이렇게 저의 채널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단 한 명이라도 존재할 것 같은 것들에 대해서 팁을 드리고 저의 경험을 공유하고자 이렇게 가끔 영상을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까지 <laughs> 부탁드릴게요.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